오늘 배울 실버 레크리에이션은 춘향이 박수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짝짝 이리 와, 이리 와, 짝짝 아, 아, 짝짝 춘향아, 짝 몰라요, 짝 이리 와, 짝 아, 짝 춘향아, 몰라요, 이리 와, 아, 짝.
옛날 이야기 한번 옛날 춘향이하고 이도령. 춘향이와 이도령이 예전에 만나가지고 사랑을 나눴다는데 그걸 어떻게 표현 한번 해볼까요? 어머니, 춘향이, 이도령이 춘향이를 부릅니다. 어떻게 할까요? 춘향아, 춘향아 이렇게 불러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춘향아, 춘향아 하고 시작. 춘향아, 춘향아. 아, 다시 시작. 춘향아. 아유, 근데 우리 춘향이가 쑥스러워해. 어떻게 해요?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몰라요, 몰라요. 그렇지. 시작. 어미, 아버지. <laughs> 다시 한번 시작. 아이고, 그렇죠. 모르는데 우리 어머니 그래도 오래돼 다시 한번 오라 그럽니다. 이리 와, 이리 와 합니다. 시작. 이리 와, 이리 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애교를 떨면서, 그래, 한 번 하지 두 번 하면 안 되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애교를 떱니다. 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 다시 한번 시작. 아, 아유, 아버님 너무 잘하십니다. 아. 예, 이렇게 애교를 한번 떨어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아, 그렇죠. 요거를 박수로 한번 치는데 제가 한번 보세요. 두 번 할 때마다 어떻게 보냐면 춘향아, 춘향아, 자, 자, 몰라요, 몰라요, 자, 자, 이리 와, 이리 와, 자, 자, 아, 아, 자, 자, 이렇게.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짝, 몰라요, 몰라요, 짝짝, 이리 와, 이리 와, 짝짝, 아, 아. 아버님 감사합니다.
예, 아, 아버님, 아, 요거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 아. <laughs> 예, 이제 한 번씩 해볼게요. 제가 한 번 하는 거 잘 보세요. 춘향아, 짜, 몰라요, 짜, 이리 와, 짜, 아, 짜, 이렇게. 시작. 춘향아, 짜, 몰라요, 짜, 이리 와, 짜, 아. 아버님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아, 다시 한번 시작. 이야, 우리 아버님 최고다, 최고. 어머니, 아, 아, 아파? 네, 한 번씩 했으니까 이제 0번입니다. 마지막에 박수를 치는 겁니다. 춘향아, 몰라요. 이리 와. 아, 자, 자, 이렇게. 시작. 춘향아, 몰라요. 이리 와. 아, 자. 어머니, 우리 어머니 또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하네요. 이걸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 테니까 저와 함께 같이 보세요. 어머니, 춘향이는 어떻게 본다고요? 춘향아, 춘향이는 어떻게 해요? 새침대기야? 몰라요. 이렇게 준비 시작. 춘향아, 춘향아, 짝, 짝, 몰라요, 몰라요, 짝, 짝, 이리 와, 이리 와, 짝, 짝, 아, 아, 짝, 짝, 춘향아, 짝, 몰라요, 짝, 이리 와, 짝, 아, 짝, 춘향아, 몰라요, 이리 와, 아, 짝.